중앙회기술 강사 방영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뭐 우리 그 적외선 스마트폰기는 많이 가지고 계시죠? 맞나요? 또 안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런 기구들은 대학교 미용학과 1, 2학년만 돼도 다 잘할 수 있어요.
사장님이 디자인을 하시느라고요.
우리 남편이 이제 좀 이름 있는 레드 브라운이 있어요. 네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다 보셨죠? 우리 아까 이거 저거 못 보셨나? 어느 좀 포스터 봤죠? Mocha brown, red brown. 자, 요거는 내추럴 브라운이에요. 내추럴 브라운이고 네 가지예요. 요거는 다크 브라운이에요. 자, 약간 다크빛이 나면서 어둡게 하시는 분들은 요걸 하면 되고요. 다크는 10분 안에 나와요. 근데 실내 온도가 굉장히 내가 춥다 할 때는 한 5분씩 더 둬야 돼요. 제가 해보니까. 자, 염색도 어떻게 하나요? 빨리 나오면은 열 처리를 하나요, 안 하나요? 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요런 다크 브라운들은 7분에서 10분이면 끝나요. 추울 때는 10분까지 둬도 돼요. 안 나올 때는 바로 씻고 바로 파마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화장실.
머리가 2cm까지 자란 건 하세요. 2cm 이상 자란 건 안 돼요. 왠 줄 아세요? 그 이유는 자, 3, 4cm 되면은 파마가 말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흰머리가 안에 들어가 버리잖아. 파마하는데, 그죠? 그래서 1cm에서 2cm만 뿌리가 흰머리 나온 머리는 동시에 자, 파마를 먼저 전부 요 열기구로 와인딩을 하고 난 다음에 사이사이 약을 칠해 바르면 돼요. 자, 그래서 자, 염색이 30분 있다 했죠, 그죠? 자, 30분 만에 중화제를 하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근데 제일 완벽한 거는 염색을 하고 감고 와서 파마를 해도 안 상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작업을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네, 그래서 다 했어? 자, 염색을 하는 머리는요, 감고 바로 들어갈 때 절대 온도 높이면 안 됩니다. 최저로 하세요. 최고 낮은 온도로. 머리가 많죠? 맞나요? 엄청 많아요? 많은데도 자, 우리가 열펌은 마르면 마를수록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탄력이 있나요, 없나요? 예? 탄력이 있죠? 자, 열펌은 마르면 마를수록 탄력이 있다? 열펌의 원리는 마르면 마를수록 탄력이 있다, 없다? 있다. 그거는 무엇 때문일까요? 수소의 결합 때문입니다. 수소의 결합. 수소의 결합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고객님, 열펌은요, 나는 머리가 잘 풀려 미치겠어. 고객들 하나요, 안 하나요? 하죠? 그런 고객들은 열펌 들어가세요. 자, 연화펌을 하느냐는 어떻게 하냐면 짧은 머리도 상한 머리요. 내가 봤을 때 손상된 머리는 연화펌을 들어가고요. 나머지 손상이 안 된 머리는 머리가 빨리 풀린다는 머리는 최고 작은 온도를 해서 열펌을 하게 되면은, 자, 일반 펌 한 달 갈 거 열펌은 한 달 20일 갑니다. 제가 굉장히 연구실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우리 샵에서도 해보고 고객들한테 접목해서 해보고 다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열펌에 저는 이 기구를 4대를 가고 샵에서 돌려요. 일반 펌 잘 안 합니다. 왜? 상한 머리도 연화펌을 다 하는 거야. 이 선생님처럼 이렇게 칼라 놓고 탈색의 머리, 엊그저께 용산구에서 1년 내내 우리 다 보셨잖아. 탈색한 원장님이 있었어. 나는 몰랐어. 딱 머리를 칼라를 갈아고 와서 몰랐는 거야. 그 원장님이 딱 연화를 하니까 쫙 자지러지는 거야, 머리가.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원장님 탈색 몇 번 했어요? 이러니까 1년 내내 했어요 이러는 거야. 1년 내내 했다는 걸 내가 어떻게 감당을 해? 머리가 띵했어. 그런데 우리가 이랬어. 내가 우리 선생님들 1년 내내 했더니 우리 여기서 어떻게 나오냐 공부하는 차원에서 해봅시다 했어. 나도 내 스스로 내가 기절할 뻔했어. 그건 어떻게 했느냐? 자, 1년 내내 탈색한 머리는 요거는 자, 이 pH 농도가 요거는 한 10레벨 될 거예요. 요런 게. 순애드 매직약은 아주 머리 손상에 하는 매직약이라도 한 pH 농도가 한 10레벨, 10 정도 나올 겁니다. 근데 요 케어펌 요거는 7.5나 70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은 벌써 3 정도 여기 났죠? 그럼 잘 들어야 됩니다. 요 약은 30%만 써요. 이게 세니까. 자, 왜 그러나요? 탈색을 해서 머리가 안 나오는 머리죠. 파마를 염색을 집에서 해서 안 나오는 머리죠. 그죠? 그런 머리는 요거는 30%만 하고 요건 70% 넣으세요. 이해하셨나요? 아주 쉬워요. 그냥 집에서 쓰시는 매직약, 순한 매직약 70%. 자, 7.0 되는 킹케어 약. 요거 70%, 요거 30%입니다. 왜 그러나요? 매직이 pH 농도가 높아요. 이 퍼머약이 높아요. 매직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많이 써야 돼요? 상해 머리는 pH 농도가 낮은 걸 70%, 요거는 30%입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아무 회사에서 나오는 것도 다 잘 되지만 제가 계속 요걸 연구하다 보니까 더욱더 잘 되는 제품이라서 제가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말씀드리는 분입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래서 자, 지금 그래서 저런 원장님들은 고려해가지고 저 잘 보세요. 그래 연화를 했어요. 우리 매직 하듯이 원터치하고 끝에 투터치 해가지고, 자, 중요한 겁니다. 많이 상한 거는 3분 안에 씻어내버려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3분 안에요. 씻어내버리고 수분이 90% 있는 상태에서 온도 제일 낮게 해가지고 작은 온도로 말아두세요. 말아가 20분만 있다 종아지 하세요. 이거 긴 머리를 그리 들어갈 거예요. 이따 보세요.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머리가 집에서 염색했는 머리 짧은 머리 안 나와. 일반 펌 말하면 어때요? 찍찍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열펌은 더더욱 안 되죠? 맞나요? 또 한 번 더 3분 있다 6분에 아웃.
용산구에서 빠글빠글빠글 회장님 나와가 난리 났잖아요. 그날요, 제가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그 오신 분들이, 원장님들이 그냥 자기네들도 놀라고 나도 놀랬어요. 난 4번까지 탈색한 거를 빼봤는데 1년 내내 한 거는 그 원장님 처음 빼봤어. 또 공부한 거야 나도. 겁이 나서 못했던 걸 또 공부한 거야 나도. 굉장히 중요하죠? 맞나요? 네. 여러분이 내 강의할 때 조금 아주 좀 이래 머리를 딱 이래 집중해가 들으면 굉장히 쉬워요. 쉬워요 안 쉬워요? 요 두 개면은 손상머리 해결한다 안 한다? 한다. 그래서 저는 짧은 로또로서 연화를 해서 많은 강사들이 아무도 없어요. 저밖에 없어요. 짧은 로또도 빠글빠글 말아주니까는 찍찍이 많은 사람들, 엄마들 그렇죠. 집에서 찍찍이 말면은 나 파마 2달 가야 되는데 파마가 안 나와서 미치겠어 못하겠어. 그런 손님 우리 고객들의 우리 샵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도 내일부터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알았어요? 지금 마른 머리도 이래 잡아보면은 이래 건쳐. 자, 요 머리는 지금 보면은 6대4 정도. 요거 6, 4. 자, 제가, 자, 요거는 지금 요 머리 한번 보세요. 제가 이래 상했는데 왜, 반반 들어가. 1대1로. 왜 그러냐 하면은, 자, 이 머리가 상했지만은 웨이브를 요만큼 내달라 하느냐, 요만큼 내달라 하느냐, 여기까지 내달라냐, 달라요. 이해하셨나요? 선생님 어디까지 내드릴까요? 다 내드릴까요? 아니죠. 밑에만 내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밑에만 내면은, 자, 원타치 여기서, 선생님 센스. 이쁜 사람 센스 됐어. 자, 원타치하고 끈 요거 남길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나올 만큼만, 파마 말 정도만 끈만 할 거죠, 그죠, 선생님? 기스 밑으로만 말아 드릴게요. 자, 굉장히 쉬워요. 뭐 어려울 거 뭐 있어. 간단하게 뭐 6대4, 6대3만 해결하면 돼. 크림과 물로 조절만 하면 돼. 해서 자, 원터치 했죠? 질문 잘 하셨어요. 원터치 했는데 밑에 투터치 할 때 있죠? 이 투터치 할 때는 이 양만 빗질 해도 돼요. 왜 양만, 그죠? 이해하셨나요? 자, 이 머리 만약에 지금 레드로 지금 머리 흰머리가 나왔어. 그러면 아까 있잖아요. 지금 믹싱 하세요. 모카 브라운 빨갛게 레드만 오라면은 레드 브라운만 가지고 하면 돼. 레드 브라운만 가지고 해서 30분에 감고 바로 이리 들어가면 됩니다. 자, 저거는 식물성 염색이기 때문에 안 상한다는 거 두 가지 다 해도. 그래서 새로운 매뉴얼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 이 머리가요, 생각보다 위에는 유분기가 많아요. 자, 밑에 다시 바릅시다. 발란 거 가지고.
아니요, 온도 작은 거 해도 되겠는데요. 체절 해주세요. 제가 한번 볼게요. 그래도 생각보다 탄력이 좀 있어요, 위에는. 그죠? 생각보다 탄력이 있죠? 그죠? 생각보다. 응? 생각보다 그렇게 요 정도는 안 상하고 요 밑으로가 상했어요. 요 밑으로가. 그쵸? 이게 뭐, 염색 몇 호가 했나요? 10분?
예?
10분가 했나요, 염색?
90.
10분 했어? 염색?
네, 네.
그렇네. 헹구고 오세요, 가서. 이 선생님도 지금 겁내고 있어. 레드가 나오고 있는데. 밤이라서 그래, 선생님. 알겠죠?
네.
자. 색깔 비춰봐봐. 보이나요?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선생님. 30분 안 됐죠?
네, 벌써 50분,
언제? 20, 아, 그러면 더 있어야 돼. 더 있어야 돼. 20분이면 더 있어야 돼. 더 있다 올라왔어. 파마가 헤나가 잘 안 나오는 머리. 직펌을 하되 꼭 꽂아줘야 됩니다. 클립을. 헤나 머리는 토끼도요. 꼭 꽂아주셔야 돼요. 10분에 발라가 샴푸 바로 하고. 다크 브라운 칼라 아시죠, 다? 자, 이리 오셔가지고 냄새를 맡으면은요. 아까 냄새 맡아보셔야 돼. 냄새가 전혀 없어요. 산화제를 넣어도 안 납니다. 안 나기 때문에 자, 요거 10분 안에 감아내고 바로 직펌 들어가도 안 상한다는 게 장점이고 이 염색약의 특징입니다. 식물성이기 때문에 두피 절대 잔여물이 안 남아요. 앞에 페이스에는 안 묻어요. 이따가 한번 보십시오. 안 묻어요. 네, 자, 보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 어두워요. 자, 잘 나오세요. 헤나 머리예요. 아니, 헤나 머리 이렇게 해서 잘 나오면 되지. 이 정도 얼마나 잘 나와. 자, 더 꼬부라게 하고 싶으면 로또 작은 거 말면 돼요. 이해하셨나요? 작은 거 말면 됩니다. 자, 보이나요? 웨이브? 다 잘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자, 박수 주세요. 박수. 헤나 머리 겁 안 내도 됩니다. 무조건 다 하세요. 자, 이분도 계속 헤나를 자주 하시다 보니까 제가 90도는 하는데 120도까지 괜찮아요. 안 상합니다. 이거 올라오셔서 한번 만져보세요. 선생님, 내가 말려드리겠습니다. 안에는 비어있어요. 상한 머리들은. 그런데 자, 헤나는 풀 성분이 엄연의 열기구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빨리 침투돼서 연화를 빨리 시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잘 나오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충 말렸어요.
그렇죠. 저 한번 보세요. 칼라 이뻐요. 저 워크숍 한번 하고 오세요. 나 흰머리가 끝까지 있어요. 끝까지 염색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결을 보죠. 머리 결을요. 전체로 다 해서 할게요. 이해하셨나요? 전체로 다 할게요. 뿌리만 하는 게 아니야. 자, 뿌리 버지니아는 어지간하면 머리 안 상하죠. 근데 끝이 지금 있잖아. 다 바르게 해볼게. 이해하셨나요? 맞아. 이렇게 물을 한번 쫙 뿌리나 이렇게 뿌려놓고 단백질 하라고. 맞나? 자, 우리 몸속에 수분은 몇 프로 차지하나요? 70%에서 75% 차지하죠. 자, 우리 H2O 이 물은 모발에도 펌을 하든 염색을 하든 항상 이렇게 듬뿍 뿌려줘야 됩니다. 자, 수분이 90% 있어야 됩니다. 절대 연화펌은 수분 말하면 안 나와요. 네, 그래서 이런 정말 이렇게 탈색의 머리 있죠. 이거 10분이면 파마 나와버려요. 연화해가 바로 3분 안에 헹궈버리고 수분 90%에서 제일 낮은 온도 해서 winding하면 10분 만에 파마 나와버려요. 중화제 5분 5분, 15분 만에 다 빼버려. 저런 머리. 연화 저기 탈색 머리는 탈색 머리도 파마 시키세요. 자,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하면 무조건 잘 나옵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래서 자, 다른 거 없어. 매직하고 제품약하고 두 가지만 섞어서 비율만 잘 섞어서 알아서 하면 돼. 근데 내가 좀 생각보다 연화를 해보니까 작으면 이미 들어가서 덜 상했다 하는 1대1로 해. 1대1로. 응? 덜 상이면 1대1로 하면 돼. 그거는 내 재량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몇 대 몇을 했어 처음엔. 3대4, 4대4. 어? 3대4, 4대 3대 6, 3대 7, 4대 6. 그 두 가지만 외우면 돼. 이해하셨나요? 내 머리가 저렇게 탈색을 해가 왔어, 그지? 이렇게 해가 왔어. 왔는데 이걸 롤 스트레이트 해달라 그래. 그러면 크림 뭉치가 땡기면 약 제품 바르면 직직 늘어나나요, 안 늘어나나요? X 하면 안 돼. 그건 어떻게 하느냐? 똑같이 조금 전에 연화하듯이 해. 했죠? 연화하듯이 하고 우리 이 로또로 온도 제일 탈색했으니까 제일 낮은 온도 해서 로또 조절해서 진짜 컬 나올게끔만 로또 조절해서 말아. 이 회사에서 큰 것도 있잖아. 이거보다 더 큰 거.
네.
아시죠?
네.
순서대로 롤식으로 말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하나 궁금한 거요.
저는 이거 아까 그 레드 브라운만 한 거예요. 저 흰머리 많아요. 굵게 나오죠? 이거 흰머리가 많아서 이래 나오는 거예요. 저 새치가 한 70% 돼요. 그러면 이거 저는 그냥 직펌 말았어요. 저 염색해갖고 말한 거예요. 드라이 해도 이거 뿌리 염색 안 하면 이렇게 잘 안 살아요. 이해가 되셨나요?
저기 뭐야, 머리가 많이 안 상한 머리인데도 머리는 직펌.
안 상한 머리는 그냥 이걸만 말면 되지, 롤로.
연하지 말고
음.
그렇지. 안 상한 머리 직펌에,
어,
지금만
안 상한 머리는 직펌.
건강머리요?
안 상한 머리는 직펌 약을 발라서 winding만 하면 돼.
어,
로드 조절만 해서 C자 나오게끔 로드를 조절하면 된다는 거야.
상한 거는 연화펌하고.
이해가셨나요?
네.
C자 로드면 C자 컬만 나오게끔. 맞죠? 자, 우리 컬이 기본이 O, C, S잖아.
네.
예, 예.
세 가지잖아.
네. 음.
그럼 거기서 이제 O라도 빠글빠글 마느냐, 맞죠? 둥글게 굵게 마느냐, 세팅처럼. 그 차이잖아. 그래서 안 상한 머리는 무조건 열펌을 바로 바로 말면 돼.
어, 어. 말고 한 20분만 있어.
그렇지.
그러면 블리치 뜬 머리는요?
어?
반반 브릿지 반반.
브릿지 반 엮고 브릿지 안 엮고.
근데 이거 아니 브릿지를 이거 리빙 뜬 거, 위빙 뜬 거.
아니 그래.
그건 어떻게 봐야 돼요?
퐁당퐁당으로 뜬 거 말하잖아.
어, 어.
퐁당퐁당.
그거 어떻게 봐야 돼요? 시간 타임을?
그거는 연화 들어가면 안 되지. 일반 건강 모발에 브릿지는 기본의 모발보다는 브릿지를 작게 였잖아.
네.
그죠? 그러면 직펌 들어가야 돼?
어?
응, 직펌 들어가는데, 아니 직펌 들어가는데 그런 게는 탈색한 머리도 온도를 아주 낮게 해가지고 브릿지연 부분에 단백질을 듬뿍 해야지.
탈색은 어떻게 해?
그렇게 해서 작업 들어가야지.
아, 직펌을 하신다.
그렇지. 온도 제일 낮게 해가지고. 그 나머지는 건강한데 연화펌이 되나 안 되지. 연화를 하려면 건강한 모발은 그 소위 말해서 스카치 빼고 거기다가 크림만 해야 될 거 아니야. 크림만 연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복잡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열 작게 해가지고 스카치한 그 부분에는 단백질을 듬뿍 발라. 단백질을. 수분은 충분히 해가 단백질을 듬뿍 발라가지고 최고 낮은 온도로 그냥 winding하면 돼. 안 상해. 그리고 브릿지 한번 해가지고는 우리 모발의 단백질이요 굉장히 많이 차가 있어요. 브릿지 한번 해가지고는 그렇게 안 상해요. 드라이어거나 염색을 또 절대 가지고 하거나 이래야 상하지 한번 한 건 안 상해. 이해하셨나요? 하지만은 일반 염색약들은 두피에 잘 묻나요, 안 묻나요? 이 라인이 싫어서 짜증내는 고객들이 있나요, 없나요? 자, 물 들어가기 전에 자체 염색약을 물을 넣지 말고 무조건 비비세요. 다 요래 라인을 다 페이스 라인을 전부 요렇게 지우세요. 요렇게 다 지우면 깨끗하게 지워져요.
음.
팁을 좋은 거 줬나 안 줬나? 내가 발란 이 염색약 자체를 문지르라고 돌아가면서 착착착착착 문지르면 아주 깨끗하게 지워버려.
그 손님들 실력하고 싸웠다고.
다른 약 필요 없어. 리무브 필요 없다는 거야.
아, 네네.
이해하셨나요? 목덜미도 들고 딱 한 손 들고 이렇게 문질러요.
음. 음.
요거는 토끼도 페이스 라인에는 또 하나는 잘 지워줘야 되잖아. 그래서 하고 바로 우리 이 염색약은 그렇게 안 해도 잘 지워지는데 일반 염색약들, 요거도 그렇게 하면 더 샴푸는 더 잘 지워지겠죠, 그죠? 근데 이거는 두피에 잘 묻어도 착색이 잘 안 돼. 그게 장점이야. 그래서 염색을 많이 찾아. 밑에 단백질이 가만히 두면 깔아져요. 단백질이 많이 돼서 성분이요. 그래서 단백질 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흔들어 쓰시고 중화제도 흔들어 쓰세요. 그래야 정확하게 자, 이 단백질이 골고루 이렇게 희석이 돼서 모발에 칠하면은 골고루 잘 나오겠죠. 자, 요거 중화제도 흔들어 쓰세요. 흔들어. 자, 한 보이소. 요 보이소. 저를 보이소. 이마 모든 게 있습니까?
있습니까? 자, 두피에 있습니까? 검은 게 하나도 안 남았습니다. 보입니까? 보입니까? 자, 이 두피에 제일 중요한 것은 착색이 안 된다는 게 장점입니다. 얼룩을 우리가 샴푸 좀 일반 염색들은 덜 시키면은 두피 모두가 시큼시큼하게 남아있죠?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냄새가 전혀 없어요. 냄새 났어요?
그리고 내가 한번 냄새가 좋고 우리가 샴푸할 때 장갑 끼고 하잖아요.
안 났어요?
제가 음성이 지금 뭐해서 근데 손에 묻지도 않아. 다.
냄새가 없어요? 냄새 전혀 없었죠.
냄새도 좋고 이 손에 장갑 안 끼고 샴푸 못 하잖아.
안 묻어요. 손에도 안 묻어요.
근데 내 손으로 그냥 고개 빠지게 했는데 손가락에 손톱이 깨끗해.
고기 빠지겠대. 하나도 아무도 안 하잖아.
아우.
하면 돼요. 머리와 nape 연결만 하면 돼요. 원형으로 잘라달래요. 자, 당기세요. 앞으로 원형이라서. 그럼 어때요? 짧고 처지죠, 그죠? 자, 처음에 베이직 잘랐던 머리 다시 한 번 더. 자, 이 머리는 층을 많이 내는 것보다는 위에 층이 너무 많이 났어. 그래서 연결만 할게요. 자, 연결. 타원형으로 연결만 할게요. 자, ear point 사이드와 nape 쪽에 연결만 해주세요. 자, 앞으로 살짝 당겨야 뒷머리가 길어지죠? 그래서 밑에는 무게감 있게 잘라달라 해서 말 그대로 가볍지 않게 그냥 라인만 죽였어요. 라인만. 다시 자, 연결만 할게요. 연결만. 연결만. Checking해서 연결만 하면 돼. 타원형으로 자르기 때문에 커트가 아니라서 섹션은 U자로. 그래야만이 떨어지는 머리가 길어진다. 맞나요? 자, 여기도 짧고 길고 짧고 이래가지고 연결만 기존에 다시 자, 살짝 연결만 할게요. 자, 이 머리가 너무 층이 많이 났기 때문에 타원형을 하려면 위가 너무 층 많이 남아 안 이쁘죠, 그죠? 다시 밑에 가이드라인만 쳐서 연결만 할게요. 살짝 당겨서 연결이 되죠. 이렇게 같이 연결되게 연결해달라 그러잖아. 전문 디자인이다 보니까 연결을 해달래. 다시 자, 앞머리는 선생님 집에 가서 이 앞머리는 이걸 피워버려요, 피워. 이거 너무 꼬불하게 하지 말고 계속 드라이 넣으시나?
너 언제 업스타일로 매요. 바로 올려갖고 세팅을 말아버려. 저는 이마 내린 걸 답답해서.
그래. 아, 좋아해요? 이마 내는 걸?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마를 이래 내면은 조금 나이가 들어 보이죠, 그죠? 맞나요? 자, 우리는 아무리 이뻐도 나이가 40이 넘으면 이마를 내면 나이가 좀 들어 보여요. 그래서 나는 좀 스포티하게 좀 갈게요. 자, 안에 눈썹 꼬리와 끝에 꼬리를 삼각형으로 떠서 반대 방향으로 잡아서, 자, 요즘은 비대칭이 유행하죠. 투블럭, 그죠? 여자는 앞머리가 비대칭이에요. 여성들은 이렇게 잘라버려요. 잘라버리고 다시 가지고 와서 이거 뭐 별로 자를 것도 없어요. 조금 위에를 층을 많이 내서 그러면서 자, 앞에 라인과 연결시키면 자를 것도 없죠, 그죠? 조금만 자를 거 있죠, 그죠? 다시 한번 들어서 무게감이 무거우니까 각도를 180도 들어가 연결 안 맞잖아요. 이렇게 잘라는 게 그지? 안 맞지? 자, 다시 들어서 연결 안 맞아. 혹시 많아? 앞이 무거워. 앞에는 좀 샤프하게 가봐야 돼. 요렇게 요렇게 떠서 요렇게 요렇게 샤워가 나오더라니까 김용림이처럼. 자, 그 드라이는 어떻게 하냐면은 밑에 머리는 펴주세요. 밑에 머리는 쫙 펴면서 S자 살짝 돌리고요. 이쪽으로 돌리고 나머지 고래 꾸미는 머리는 사선을 떠세요. 사선을, 섹션을 사선 떠서 약간 C자로 많은 척 하세요. 많은 척 해서 요래 놓으세요. 다시 요것도 자, 꼬리 살리고 중간에 한번 꺾고 드라이를 꼬리를 탄탄하게 세워놔야 돼요. 뜸을 딱 도리고 중간에 한번 꺾어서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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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티브 하듯이 요렇게 스프레이 뿌리면 어때요? 요렇게 나온다는. 딱 스프레이 뿌리고 사이사이 스프레이를 뿌려야 돼. 이런 식으로. 자, 고객님들 앞머리 좀 세련되게 해달라 할 때 요렇게 하라고. 스프레이를 요래 잡고 크리에이티브 하면 저희들은 작품을 해서 이렇게 칼날같이 이렇게 잡아서 모양을 이래 내거든. 업스타일 할 때도요. 드라이를 간단하게 하는데 요렇게 요렇게 세워서 스프레이 사이사이 뿌리라고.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리고 작품할 때 빗 있잖아요. 그런 거 갖고 자꾸 착착착착 뿌리면은 여기가 김용림이 머리처럼 탁탁 이거 요쪽으로 더 가와고, 어? 그렇게 하면은 앞머리는 스프레이만 뿌리면 모양이 딱 꼬리 잡힌다는 거예요. 물로만 해서 헹궈내고 이쁘지 않아요? 너무 잘, 이 마름은 진짜 굵고 이뻐요. 대신에 머리가 아무것도 안 발라도 안 상한다는 게 장점이에요. 신기하지 않아요? 박수가 막 나오던데 이러면은 어때?
어머, 너무 잘 나오지 안 나왔어? 이거는 상한 머리면 상한 머리일수록 더 잘 나옵니다. 이해가셨나요? 그래서 진짜 잘 나왔죠? 닦아도 그대로 말한 거예요, 그지? 맞지?
네.
그대로 말아서 잘 나와서 안 나왔어. 이게 뭐냐? 마르면 마를수록 탄력이 없다.
있다.
뭐의 결합 때문에? 수수의 결합 때문에라고 얘기를 해야 돼. 자, 그러니까 무조건 머리가 상해 머리 연화펌을 들어가. 이런 머리 다 직펌하면 나오는데 나중에 데미지가 입어서 두 번째 걸 때 걸림이 걸려. 맞지? 그러니까 무조건 자주 파마를 시키려면 연화펌을 들어가라고. 쉬워 안 쉬워?
쉬워요.
굉장히 쉽다니까. 왜 어렵게 생각해? 이렇게 쉬운 걸.